이스라엘과 브니엘이 성취되다. 이스라엘과 브니엘이 성취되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주일이라서 우리가 32장을 보지 않았지만 이 32장 본문이 굉장히 야곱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하나의 사건이죠. 32장이 이제 브니엘 사건인데 야곱이 이제 에서를 보기 전에 너무너무 답답해가지고 모든 자기의 재산과 재물과 또 가족을 다 이제 얍복강 나루터에서 건너보낸 다음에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서 거기서 씨름했다. 그런 장면이지 않습니까? 근데 처음에 씨름하다가 이제 그 허벅다리 관절이 위골되고 하나님이 치시고 그러니까 이제 나한테 축복하지 않으면 나는 안 보내겠다. 막 울면서 그러니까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야곱? 속이는 자, 너 다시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해라 그러죠. 그래서 이름이 바뀌는 사건이 여기 있습니다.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자기가 힘으로 속이는 자에서 이스라엘이 뭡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사람에게 이기다, 이기는 사람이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을 어떻게 이겨요? 다 뼈가 부러지는데 하나님이 져주시고 은혜 주시는 사람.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에게만 이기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도 이긴다라는 이 이름이 뜻이 있어요. 이스라엘은. 그래서 여러분 이 야곱은 이후에 오고 오는 세대 가운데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으로 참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사람들을 이기고, 그러니까 이긴다는 게 표면적으로 막 싸워서 이긴다는 것도 있겠지만 은혜를 받아요. 그게 여러분 33장에 누구에게서 은혜 받는 걸로 나타나냐면 에서. 야곱이 제일 두려워했던 사람 에서에게 은혜 받는 것으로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야곱이 야, 이게 내가 여기서 진짜 하나님을 보고도 안 죽었구나. 하나님의 얼굴을 내가 보고도 안 죽었구나. 그래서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얼굴이란 뜻인데. 이게 여러분 하나님이 야곱 같은 죄인에게는 원수예요. 원수. 근데 그런 원수된 분이 이제 야곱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굴빛을 비춰주시고 자녀로서 은혜를 주신단 말이죠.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된 자였다가 하나님과 평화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그대로 야곱의 삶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여러분 1절 보시면 자기 형 에서가 400명 데리고 오잖아요. 여러분 33장 1절 보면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이제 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 전날 야곱이 이제 밤새도록 씨름도 했겠고, 뼈도 부러졌고, 정말 최악의 컨디션이었겠지만 영적으로는 굉장히 새로웠을 것입니다. 근데 그래도 야곱이 두려웠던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본문 보면 야곱이 참 이 평생 꼼수 쓰는 거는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2절 보시면 여종들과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 자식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그러니까 사랑하는 순으로 맨 뒤에다 뺀 거예요. 맨 앞에는 여종들과 아들들을 두고, 그 다음엔 레아, 그 다음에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아내와 요셉은 맨 뒤에 둔 거예요. 혹시나 형이 칼 빼들면 얘들 데리고 도망가려고. 그러면서도 이제 마음의 은혜를 받았으니까 자기가 맨 앞으로 쫙 나가죠. 아마 이때는 이제 이 야곱이 먼저 에서에게 보낸 그 예물들과 가축들의 떼를 이 에서가 이미 만났어요. 얘가 뭘 이런 걸 보내지? 그러면서 이제 만났어요. 근데 이제 쭉 정황을 보니까 에서는 진짜 야곱을 동생으로 맞이하려고 달려오는 것 같습니다. 쭉 이 정황을 여기서 나오는 것을 보니까, 왜냐하면 여러분 이제 3절에 이 야곱이 형한테 절을 하죠. 이렇게 하니까 에서가 어떻게 합니까? 4절에 에서가 달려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야곱은 굉장히 두려워하고 조심해가지고 옛날에 자기가 사기친 것 때문에 형이 어떻게 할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이 있는데, 에서는 이 20년 동안 다 잊어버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버지의 축복 못 받고 그런 사건 때문에 가슴 아프고 속상하고 그런 일이 있었지만 이미 세일에 가서 정착하면서 자기의 집도 일구고 재산도 있고 400명 여러분 끌고 올 정도면 어느 정도 대단한 정치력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아쉬울 게 없는 거죠. 그래서 동생한테 달려와가지고 목을 어긋 맞추며 입을 맞추고 서로 울었어요. 형님, 야곱아. 얼마나 20년 만에 만나니까 이게 얼마나 가슴이 또 뭉클하겠습니까? 우리가 이산가족 상봉하면 얼마나 짠합니까? 그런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보면 이제 여종들과 자식들, 그 다음에 레아와 자식들, 라헬과 자식들이 쭉 절을 하죠. 그래서 가족 인사 먼저 시키고, 그 다음에 에서가 내가 오면서 무슨 가축이랑 양떼랑 많이 이렇게 만났는데 뭐냐 물어보니까 야곱이 우리 주님께, 깍듯하게 형님께 이런 말 잘 안 씁니다. 주님께 은혜를 입으려 함입니다. 에서가 야, 나 많이 있어. 이미 많이 있어. 네 소유는 너한테 그냥 두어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 야곱이 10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야곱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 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이 예물이라는 단어가 복이라는 단어입니다. 이제 예전에 이삭에게서 축복을 받죠. 형 거를 대신 이렇게 갈취합니다. 근데 여기서 의도적으로 복, 예물이라는 단어를 써서 형님이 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표현을 지금 쓰고 있는 거예요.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즉, 이 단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 즉 나를 원수로 대하고 나를 죽이고 이런 놈 하면서 다가올 줄로 알았는데 이렇게 나를 안아주시고 이렇게 나를 눈물로 맞아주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습니다. 왜? 형님이 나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이게 좀 전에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좀 전에 봤죠. 야곱이 밤새도록 씨름하고 그러면서 처음에는 막 싸우다가 나중에는 울면서 복을 간구했는데 나중에 이름 물어보잖아요. 저 근데 누구세요? 그러니까 왜 내 이름을 물어봐? 그리고 갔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다. 나를 대적하시고 하나님이 너 같은 놈은 내가 잘해줄 이유가 하나도 없어. 그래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고 나 같은 놈에게도 은혜를 주셨다. 그래서 브니엘이잖아요. 형님을 보니까 아, 하나님이 형님의 마음의 역사에서 나 같은 자에게도 은혜를 주시는구나 하는 거를 거기서 경험한 겁니다. 그러니까 브니엘의 하나님을 만났는데 너무나 의외로 실제의 삶에서 브니엘을 누구의 얼굴에서 경험했냐면 에서의 얼굴에서 경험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동시에 이스라엘의 성취이기도 해요. 우리가 봤듯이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잖아요. 하나님과 사람에게 겨루어 이겼다. 에서에게서 은혜를 받은 거예요. 에서가 야곱을 기뻐해 준 거예요. 아, 이게 이스라엘이구나. 도저히 나는 자격이 없는데, 도저히 나는 괜찮은 사람이 아니고 누구에게 아, 나한테 좀 잘해주세요, 나를 좀 좋아해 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떤 근거도 없는데, 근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나 같은 자도 누군가에게서 기뻐하심을 받는 자가 된다. 이게 여기서 여러분 에서가 꼭 하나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 형님이. 여러분 우리가 가끔 권위자를 보면 형님을 보거나 아버지를 보거나 그러면 꼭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시는 것 같은 그런 은혜를 그런 분들에게서 우리가 받기도 하잖아요. 이런 일들이 여기서 야곱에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야곱이요, 이렇게 해서 형님을 보면서 큰 은혜를 받고, 여기 보면 계속해서 은혜 받는 게 나오죠. 에서는 야, 같이 가자. 내가 너와 함께 가겠다.
오랜만에 너 만났다. 내가 너를 에스코트 해줄게 이겁니다. 근데 이제 야곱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너무 감사하긴 한데 보시다시피 저희 가축들, 임신한 애를 가진 그런 가축들도 많고 또 여기 보시지만 저희 애들이 다 어려요. 형님 말 타고 오셨는데 그 속도로 가면 하루만 가면 다 죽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저희 그냥 천천히 갈게요. 천천히 갈게요. 그러니까 에서가 또 어떻게까지 호의를 베풉니까? 16절에 보면, 아 그래, 그러면 종 몇 명 내가 머물게 하고 너 지켜줄게. 아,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 본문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야곱과 에서가 분리돼요. 이제 이후에 야곱의 인생과 에서의 인생은 특별히 관계를 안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야곱 중심으로 역사를 하시는 그런 본문을 이제 보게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그 다음에 이제 이동을 합니까? 이제 16절 보면 에서는 이제 세일로 자기 집으로 돌아가죠. 그렇게 해서 이제 분리가 되고, 17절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하면서 이제 숙곳이라는 곳에서 우릿간을 지었다. 그다음에 집을 지었다. 숙곳이라는 게 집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게 뭡니까, 여러분? 계속해서 이주하다 가나안 땅에 와가지고 집을 지었다. 얼마나 집 지은 게 감동이 되면 이름을 숙곳, 집들 이렇게 지어요. 그 다음에 또 그 가나안 땅에 와서 세겜이라는 곳에 이르러서 이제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백크시타에 이제 밭을 사죠. 물론 이제 이 34장에 가면 또 여기서 또 사건이 벌어집니다. 내일 본문에 가면 이제 디나가 성추행 당하고 이런 부분들이 나오는데, 어쨌든 여기에서 20절을 보면 이제 세겜에서 밭을 산 다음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이게 좀 말이 좀 어렵기도 하지만 엘 엘로헤 이스라엘 이렇게 되죠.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를 여기 써요. 엘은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런 뜻입니다. 엘 엘로헤 이스라엘. 내가 이스라엘이잖아요, 야곱이. 아, 이 야곱 속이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자기가 꼼수 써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 은혜 받는 인생, 하나님과 사람에게 은혜 받는 인생, 그런 이스라엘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돌아오게 해주셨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이제 33장 오늘 우리가 봤는데, 아, 하나님이 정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정말 브니엘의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들이 에서와의 관계에서 성취되고 또 이스라엘의 귀환과 또 정착에서 성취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렇죠? 예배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만납니다. 근데 이 본문에서 우리가 느끼는 게 뭐예요? 우리는 삶에서도 하나님을 만납니다. 예. 에서를 만난다면 에서를 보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요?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기서도 은혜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뭐 우리 고3들 시험 볼 때 그런 얘기 해요. 너네들 기도하고 시험장 가라. 그래서 그 수능 시험지를 펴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 여러분, 우리가 사무실에 가서 일을 할 때, 무슨 현장에 가서 일을 할 때, 무슨 사람을 만날 때, 두려운 사람을 만날 때 간절히 기도하고 그 전에 예배에서 은혜 받고 그리고 그 삶에 가면 거기서 하나님이 은혜의 빛을 비춰 주십니다. 삶의 현장에서도 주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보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습니다. 에스더가 3일 동안 금식하고 은혜 받았지만 아하수에로 왕이 그 에스더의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이 되어서 하만을 물리치는 데 쓰임 받잖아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또 이 삶도 브니엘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만나시는 삶의 현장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에서를 만나는 야곱의 참 두려운 삶의 현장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미 에서의 마음을 푸셔서 참 야곱은 그의 얼굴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 경험하는 야곱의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브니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웁기를 원하고 우리의 삶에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온 나라가 코로나19 때문에 참 많이 불안하고 염려가 되는 상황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되 속히 바이러스 확산이 또 잠잠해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우리 교회가 더 겸허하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